자, 오늘 트렌드 코리아 이천이십육을 통해 우리 미래를 한번 깊숙이 들여다볼까 하는데요. 인공지능이 모든 걸 바꾸고 있는 이 시대에 우리는 과연 기계의 엄청난 힘을 빌려야 할까요? 아니면 우리 고유의 인간성을 지켜내야 할까요? 이 거대한 딜레마 속으로 지금부터 함께 들어가 보시죠. 이 말, 책에 나오는 한 학생의 이야기인데 진짜 재밌지 않나요? 에이아이가 이미 우리 삶에 얼마나 깊숙이 또 자연스럽게 들어와 있는지를 아주 유머러스하게 보여주는 한마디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책이 제시하는 핵심적인 비유가 바로 이 켄타우루스입니다. 인간의 지혜로운 머리와 에이아이라는 강력한 말의 몸을 결합한 존재를 상징하죠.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의 진짜 고민이 시작되는 겁니다. 과연 우리는 인간성과 에이아이의 막강한 힘 사이에서 어떻게 균형을 잡아야 할까요?
자, 그럼 먼저 우리를 둘러싸는 가장 거대한 흐름부터 한번 볼까요? 이건 뭐 거부할 수 없는 대세죠. 바로 에이아이가 주도하는 경계, 그 새로운 현실입니다.
그 첫 번째 변화는 바로 우리가 일하는 방식 에이엑스 조직의 등장입니다. 이게 그냥 뭐 새로운 기술 좀 도입하고 이런 차원이 아닙니다. 회사라는 조직의 디엔에이 자체가 바뀌는 말 그대로 근본적인 재설계라고 할 수 있어요. 특징들을 보면 이게 진짜 흥미로운데요. 조직이 거의 수평에 가까워져요. 중간 관리자가 확 줄어드는 거죠. 그리고 직원들은 여러 프로젝트를 넘나들면서 마치 재즈 연주자들이 즉흥적으로 합주하듯이 잼세션처럼 일하게 된다는 겁니다. 혹시 스포티파이의 스쿼드 조직 들어보셨어요? 딱 그런 그림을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를 겁니다. 그런데 에이아이가 바꾸는 게 어디 일터뿐이겠어요? 우리 일상, 특히 우리가 물건을 사고 무언가를 결정하는 그 방식까지도 지금 완전히 뜯어고치고 있습니다. 바로 제로클릭 시대의 도래입니다. 이게 뭐냐면 어쩌면 나 자신보다 나를 더 잘 아는 시스템이 알아서 척척 추천해주고 결제까지 해주는 시대가 온다는 거죠. 우리가 굳이 검색하고 비교할 필요가 점점 없어지는 말 그대로 선택 없는 선택의 시대가 열리고 있는 겁니다. 자, 그런데요. 모든 작용에는 반작용이 있는 법이잖아요. 기술이 우리를 한쪽으로 막 밀어붙이면 붙일수록 사람들은 그 반대 방향으로 아주 강력하게 끌리게 되어 있습니다. 바로 우리를 가장 인간답게 만드는 것들을 향한 갈망이죠. 이제 반의 흐름을 한번 살펴볼까요? 이걸 딱 보면 명확해져요. 한쪽에는 효율, 데이터, 자동화로 대표되는 에이아이의 세계가 있고요. 그 반대편에는 감성, 진정성, 연결을 추구하는 인간의 세계가 있는 거죠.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은 바로 이 두 거대한 힘이 아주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 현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그 첫 번째 흐름이 바로 필코노미, 우리말로는 기분 경제입니다. 단순히 기능이 좋아서 물건을 사는 게 아니라 내 기분을 좋게 만들어주고 내 감정을 관리하기 위해서 지갑을 여는 현상을 말해요. 아, 오늘 좀 우울해서 이 빵 샀어. 이게 더 이상 그냥 하는 말이 아니게 된 거죠.
와, 그리고 이 데이터를 보면 이게 정말 극적으로 드러납니다. 놀랍지 않으세요? 경기가 안 좋다는데도 프리미엄 수건에 대한 지출이 무려 삼십사 퍼센트 가까이 늘었어요. 이게 뭘 의미할까요? 작지만 확실한 기분 전환을 위해서라면 사람들이 기꺼이 돈을 쓴다는 아주 명백한 증거죠.
실제 사례들을 보면 진짜 재밌는 게 많아요. 예를 들어서 도쿄에 있는 어떤 바에서는 서운함 한 잔 주세요 이렇게 감정으로 칵테일을 주문한대요. 또 빛을 조절해서 기분을 바꿔주는 선글라스도 있고요. 심지어 스트레스 받을 때 나는 냄새를 없애주는 미스트까지 나왔다니까요. 우리 기분이 이제 완벽하게 소비의 대상이 된 겁니다.
그리고 또 다른 반작용의 흐름은 바로 근본이즘입니다. 생각해보세요. 에이아이가 뭐든 뚝딱 만들어내고 복제해내는 이런 디지털 시대에 사람들은 오히려 변하지 않는 것, 진짜 원조, 근본에서 어떤 안정감을 찾는다는 거죠. 참 역설적이지 않나요? 에이아이가 발전할수록 가장 근본적인, 인간적인 가치가 더 빛을 발하게 된다는 거예요.
자, 그러면 이 거대한 두 힘, 에이아이라는 정과 인간성이라는 반은 그냥 부딪혀서 사라져 버릴까요? 아니죠. 이 책에서는 이 둘이 충돌하면서 더 높은 단계로 나아간다고 말합니다. 바로 합, 새로운 균형의 탄생입니다.
여기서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. 에이아이 시대의 진정한 승자는 가장 빠른 기계를 가진 사람이 아니라 그 기계 위에서 가장 심오하고 창의적인 질문을 던지는 인간이다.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발전한다고 인간의 역할이 줄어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오히려 더 중요해진다는 거죠. 기계가 답을 찾는 존재라면 인간은 질문을 던지는 존재가 되는 겁니다.
이걸 실현하기 위한 아주 구체적인 방법론이 바로 Human in the Loop입니다. 간단히 말해서 에이아이가 아무리 일을 잘해도 그 과정, 그 순환고리 안에 반드시 사람이 한 번은 개입해야 한다는 원칙이에요. 사람이 방향을 잡아주고 결과물을 검증하고 창의성을 불어넣는 거죠. 이게 바로 우리가 꿈꾸는 켄타우로스를 현실로 만드는 가장 실용적인 방법입니다.
이게 어떻게 작동하냐면요. 아주 간단해요. 먼저 에이아이가 초안을 쫙 만들어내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에서 사람이 그걸 검토하는 겁니다. 오류를 잡고 더 좋은 아이디어를 덧붙이고 미묘한 뉘앙스를 살리는 거죠. 그러면 마지막으로 인간 혼자서도 에이아이 혼자서도 절대 만들 수 없었던 훨씬 뛰어난 결과물이 탄생하는 겁니다. 이게 바로 진짜 시너지죠.
자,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결론인데요. 미래는 그냥 우리한테 닥치는 게 아니잖아요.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수를 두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직접 만들어가는 거죠.
때마침 이천이십육 년은 정말 의미 있는 해입니다. 바로 이세돌 구단과 알파고의 역사적인 대국이 열린 지 딱 십 주년이 되는 해거든요. 다들 에이아이의 압도적인 승리만 기억할지 모르지만 우리가 정말로 기억해야 할 건 그 네 번째 대국에서 나왔던 신의 한 수, 바로 제칠십팔 수입니다. 기계의 모든 계산을 뛰어넘었던 그 가장 인간다운 창의적인 한 수가 유일한 승리를 가져다 줬다는 사실 말이죠.
그러니까 이제 핵심 질문이 바뀌는 겁니다. 어떻게 하면 에이아이를 이길 수 있을까가 아니에요. 어떻게 하면 에이아이에 압도당하지 않으면서 이걸 자유자재로 활용할 수 있는 우리만의 수를 찾을 수 있을까? 바로 이겁니다. 경쟁이 아니라 협력으로 관점이 바뀌는 거죠.
그래서 이 책은 우리 모두에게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던집니다. 다가오는 에이아이의 시대에 당신을 가장 당신답게 만드는 당신만의 제칠십팔 수는 무엇인가요? 다른 누구도, 심지어 에이아이도 흉내낼 수 없는 여러분만의 가장 강력한 그 한 수는 과연 무엇일지 오늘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